U& 영어놀이. Batteries of the Future. How Cotton and Seawater Might Power Our Devices. 미래의 배터리들. 어떻게 솜과 바닷물이 우리의 기기들의 파워를 공급할 것인가? Mining the lithium and other materials we need for batteries is taking an increasing toll on the environment. There are alternative materials all around us though. 배터리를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리튬과 그리고 다른 광물들을 채굴하는 것은 환경에 점점점 늘어나는 어떤 해, 문제를, 해를 끼치고 있다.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항상 우리 주변 모든 곳에는 대체가 가능한 물질들이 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문장 구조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Mining the lithium and other materials we need for batteries. 배터리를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리튬과 다른 광물들을 채굴하는 것은, 여기에서는 for라는 전치사를 써서 배터리를 위해서 필요한, 뭐뭐를 위해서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is taking an increasing toll on the environment. 환경에, 뭐뭇에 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on이라는 전치사를 써서 환경에 점점 늘어나는, 증가하는 해를 끼치고 있다. 이런 의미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all around us 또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우리 주변 모두에 항상 우리 주변 모두에 대체가 가능한 물질들이 있다. All around us. 우리 주변 뭐 우리 주변에는 항상 이런 의미로 문장 구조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is taking an increasing toll on something. 무엇에, 무엇에 점점 늘어나는, 증가하는 해를, 문제를 만들고 있다. 해를 끼치고 있다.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UN 영어놀이 끝.